어, 봉숭아 간주는 그 전주와 이제 똑같이 하면, 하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어, 노래 마지막 부분에 그리 내 님도 돌아오죠 별 사이로 이런 식으로 간주는 그 똑같이 전주랑 같이 들어가시면 되고, 마지막 노래가 이제 다 끝나고 나, 나면 그 후주가 있는데, 후주는 그, 그 여덟 마디로 구성되어 있고, 어쨌든 그 앞에 부분, 지금까지 했던 부분과 좀 다른 음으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리고 내 님도 돌아오죠 뭐 이렇게 이제 끝나게 되는데, 후주 부분은 그 지금 저는 그 전통현 악보하고 한 음을 좀 다르게 또 쳤는데, 어, 그거는 뭐 어떤 악보를 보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후주 보면 마지막 그 노래가 끝나면 미, 미, 솔, 라, 솔, 미, 라, 솔, 도 이렇게 갖고, 저는 그냥 그 전에 그냥 할 때는 그냥 미로 다 갔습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갔는데, 그 전통현 악보에는 이런 식으로 그냥 가서 그런 차이점만 있, 있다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되고, 어쨌든 C코드를 잡은 상태에서 점 사 분음표니까 팔 분음표 세 개를 오, 미, 미 오 번하고 일 번 동시 오일동, 오일동 삼, 이, 오일동 삼, 이를 미, 미, 미 이렇게 치면 되고, 미, 솔. 그래서 마지막 팔 분음표 하나를 솔을 쳐주면 됩니다. 그러면 두 박자까지 됐고, 그 다음에 라는 여기서 이렇게 슬라이딩으로 솔에서 라까지 끌고 올라가서 다시 내려왔을 때 솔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미로 갈 때는 이렇게 가고 도로 갈 때는 오, 오, 이 동, 오, 이 동, 사, 삼, 사, 삼, 사 이게 세 박자 점 이분음표니까 세 박자를 그렇게 쪼개주면 되겠습니다. 일단 뭐 전통형 악보대로 가보면 그 다음에 F를 잡은 상태에서 파하고 레인데, 아니 뭐 여기서 그냥 레를 잡, 파, F를 잡고 새끼손가락으로 이 번 줄 레를 잡아주면 딴단단 음, 사, 이 동, 삼, 사 하고 미, 그 다음에 레, 도, 미, 레, 도. 미는 일 번 줄 개방현, 이 번, 레는 이 번 줄 새끼손가락으로 삼 번 프렛, 그 다음에 도는 요 그 이 번 줄에 일 프렛, 그렇게 이어주면 되고, 라는 그 사 번, 삼 번을 동시에 라를 칠 때 F를 같이 한, 하나, 둘. 그러니까 어떻든 그 세 박자를 어, 어, 어떤 방식으로 같은 F 코드 안에서 그 끌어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사 번, 삼 번을 동시에 치고 사 번을 치고 삼 번, 사 번, 삼 번, 사 번 이렇게 두 줄 갖고 계속 그 박자를 맞춰줬습니다. 거기까지 보면 그 다음에 F로 가서 이렇게 가고, 그 다음 이어진 건 솔, 라, 도, 레, 미 이렇게 가는데, 이것은 코드는 이제 그 G, G 코드가 되고 일, 지 세븐 코드인데 일 번은 사용하지 않을 거니까 어, 육 번하고 오 번 줄만 잡아준 상태에서 솔을, 솔은 육 번과 삼 번을 동시에 솔, 라, 요 손가락으로 라를, 솔, 라, 도, 도도 요 손가락으로, 이 번 줄 도, 도, 레는 새끼손가락으로, 미, 미는 한 박자니까 미하고 삼 번하고 같이 이렇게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레, 도, 라, 라, 레, 레, 도, 라, 도 이렇게 이제 끝나는 건데, 요, 그 실제 저 소리로 이제 음계를 땄을 때는 그 약간 그 여기 코드도 실제적으로 다르게 쳤고, 어, 했기 때문에 좀, 음, 그렇긴 한데, 어쨌든 그 지금은 악보 외에 있는 대로 해서 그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끝으로 제가 이제 그 쳤던 부분은 그 음계는 어차피 똑같으니까 대신 코드만 조금 달라지고 뭐 그런 방법만 다른 거니까, 어, 그 후주 끝까지 천천히 한번 보면 네, 이렇게 했고, 저 같은 경우는, 음, 실제는 어떻게 했냐면 네, 저는 이제 실제적으로는 저는 또 이렇게 쳤기 때문에 이거는 그 전통현 악보하고 좀 달라서 그 멜로디는 똑같은데 이제 코드가 좀 다른 형태로 어, 잡았기 때문에 어, 두 개를 그 코드를 또 같이 참고해서 두 가지 다 한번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쨌든 기본은 그 전통현 악보에 있는 악보가 있는 것이 아무래도 더 쉬우니까 전통현 악보대로 그 연습을 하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그 전체적으로 전주와 그, 그 후주를 두 개만 간단하게 제가 치고 어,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조전여 이렇게 노래가 되고, 후주는